네, 안녕하세요. 어피셜입니다. 네, 이제 오늘은 2025학년도 6월 모의고사 그리고 9월 모의고사의 10번 문항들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이 화면에 보이는 왼쪽에 나와 있는 게 6월 모의고사고요. 오른쪽에 보이는 게 9월 모의고사 문제입니다. 자, 이 두 문항을 딱 보시면 공통된 특징이 한 가지가 보이는데요. 일단 둘 다 그림이 없습니다. 자, 약간 요즘에 좀 트렌드인데 6월, 9월 이렇게 나왔으니까 트렌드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올해 이제 트렌드 중에 하나인데 그림이 주어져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림을 우리가 직접 그려줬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그림을 그릴 때 어떤 포인트들에 주목을 해서 그렸어야 되는지 그런 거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먼저 2025학년도 6월 모의고사 10번을 먼저 볼게요. 자, 일단 문제를 좀 읽어보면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삼각형 ABC의 외접원의 넓이가 주어져 있습니다. 자, 외접원의 넓이 이런 말이 나오면요, 우리는 사인 법칙을 좀 이따 쓸 거다라고 생각을 해줄 수 있겠죠. 요렇게. 그 다음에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하래. 그럼 항상 문제에서 묻는 말에 여러분들 먼저 집중하시고 이 넓이를 구할 때 만약에 직각삼각형이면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에서 되게 쉽게 구할 것 같은데 직각삼각형이 아니라면 우리는 2분의 1 AB 사인 끼인 각 그거를 좀 활용을 하죠. 그래서 그런 걸 좀 전반적으로 특징을 좀 알아두고, 근데 문제에서 그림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럼 내가 이제 그려줘야 되는 그런 정보를 하나 파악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가조건을 먼저 볼게요. 얘는 그냥 사인들의 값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항상 우리가 시험 문제에서 사인의 값으로 이렇게 표현된 식을 보면 아, 얘는 좀 이따가 그 변의 길이 있죠. 변의 길이에 대한 정보를 우리한테 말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항상 생각을 해두시고, 자, 근데 나조건을 보시면 코사인 B랑 코사인 C랑 지금 같다 이런 식으로 나와 있죠. 그리고 어떤 코사인 값끼리 그냥 얘랑 얘랑 똑같다 라는 말은 여기서는 얘네들이 각에 대한 정보를 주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깨달아야 돼. 코사인은 애초에 얘네들이 같은 값이 되려면 둘 다 B랑 C랑 예각일 수밖에 없어요. 만약에 둔각이라면 이 B라는 각이랑 C라는 각이 둔각이라면 삼각형이 180도가 넘어가잖아. 둘 다 둔각이어버리면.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얘네 둘 다 양수값을 가지면서 BC가 같은 길이구나라는 것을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그림을 이렇게 그려줘야 돼요. 이렇게 해서 B랑 C의 각도가 같도록 이런 이등변으로서 여러분들이 접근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항상 이렇게 사인의 정보가 나와 있으면 변에 대한 정보라고 이야기를 했죠. 자, 이게 뭔 말이냐면 가조건을 여기다 다시 한번 써볼게요. 자, 3 곱하기 사인 A 대신에 나 뭐라고 쓸 거냐면 2R분의 A 이런 식으로 쓸 겁니다. 그리고 사인 B 대신에 뭐라고 쓸 거냐면 2 곱하기 2R분의 B 이런 식으로 애초에 사인 법칙을 써주시면 우리가 물론 외접원의 넓이가 9파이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이 large R은 3이라는 정보를 얻어낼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다 뭐 6이라고 써도 되는데 그냥 어차피 날라가니까 그냥 대충 쓴 거야.
자, 그 다음에 3A랑 2B랑 지금 같다 이런 말 하고 있죠. 그럼 이런 걸 우리가 쉽게 파악을 하려면 어떤 감성이냐면 이 A가 한 2K 막 이래야 되고 B가 3K 이래야 우리는 6K랑 6K가 같다라는 요런 정보를 알 수가 있어요. 6K랑 6K랑 같은 거지. 아, 그러니까 A라는 이 변, 얘는 길이가 2K인 거고 B는 3K인 거고, 즉 우리가 A는 지금 여기가 이렇게 될 거고 B는 여기고 여기는 원래 C지만 이등변이기 때문에 B라는 거를 알 수가 있죠. 그래서 한번 생각을 해봐. 그러면 A가 길어요? 지금 B가 길어요? B가 더 길지. A는 2K고 B는 3K라며. 그러니까 우리 그림을 지금 어떻게 그린 겁니까? 되게 되게 잘 그린 겁니다. 근데 만약에 이등변을 이런 식으로 그렸다. A가 B보다 길게 그렸다. 그럼 여기가 2K고 여기가 3K야? 이거 완전 감성 꽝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안 돼. 이건 좀 아닌 것 같고 요런 식으로 그림을 세팅을 해주는 게 첫 번째다. 그러면 나는 지금 여기에 있는 얘 대신에 그냥 3K로 인식을 하시고 얘도 3K, 얘도 2K 이런 식으로 파악을 해줄 수가 있겠죠. 이게 바로 여기 가조건에서 얻을 수 있는 힌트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장면에서 우리는 각도 하나와 이 K의 값을 알면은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줄 수가 있겠죠. 그러면 그 각을 좀 활용해서 내가 생각을 해보면 이등변 나오면 우리가 항상 해야 되는 행동 중에 하나가 뭐지? 여기다가 직각을 찍는 겁니다. 자, 이런 이제 기본적인 것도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줘야 돼요. 이렇게 이제 해줘서 여기 길이가 그러면 K, 여기 길이가 K. 그럼 여기가 1대 3이기 때문에 피타고라스 쓰면 여기가 2루트 2네. 그래서 얘가 2루트 2K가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자, 따라서 이 사인 세타는 3분의 2루트 2, 그리고 코사인 세타가 3분의 1이라는 이런 정보를 얻어낼 수가 있겠죠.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사인 법칙을 들어가주면 되는 겁니다. 여기랑 요거 가지고서 사인 법칙을 가주도록 할게요. 그럼 사인 세타 3분의 2 루트 2분의 3k, 얘는 2 곱하기 large R. 그럼 양변에 요거 3분의 2 루트 2를 곱하면 밑에 건 떼질, 왼쪽 건 떼질 거고 오른쪽엔 이렇게 이제 나오게 되겠지. 그 다음에 여기는 3이랑 여기는 3 딱 치면은 따라서 이 k의 값은 3분의 4 루트 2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여기 잘 안 보이지? 여기다 쓸게요. K의 값은 3분의 4 루트 2 이렇게 이제 되는 겁니다. 그럼 문제에서 이제 물어보는 게 ABC의 넓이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자, 여기서 갑시다. 2분의 1 얘 곱하기 얘 6K의 제곱 그리고 사인 끼인각 3분의 2 루트 2 요렇게. 그럼 K의 제곱 얘를 제곱하시면 9분의 32가 되죠. 얘는 9분의 32 이렇게. 그럼 이제 2랑 여기는 2랑 치고 여기는 3이랑 여기 있는 이거 치면 2니까 9분의 64 루트 2. 5번이 최종적인 정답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그림을 그리고 문제에서 나온 그 정보들을 표현을 한 다음에 푸는 게 요즘 트렌드다 라고 정리할 수가 있겠죠. 자, 6월 됐고, 자, 이제 9월 모의고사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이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중요한 포인트 같이 한번 읽어보자. 각 A가 2분의 파이보다 큰, 그러니까 얘는 둔각을 의미하는 거죠. 이거인 삼각형 ABC의 꼭지점 A에서 선분 BCN을 수선발을 H라고 이야기를 하자. 그럼 여기까지만 읽고 무턱대고 삼각형을 바로 그리지 마. 여기서 한번 접고 갑니다. 여기서 생각하세요. 이 밑에 문제를 읽고 생각하세요. AB 대 AC가 루트 2 대 1 그리고 AH가 2 이렇게 이제 나와 있어요. 여기에 비율이 주어져 있는 거야. 그럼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 어떤 식으로 그려야 됩니까? A가 둔각이 되면서 AB가 더 길도록 요런 식으로 그려줘야지. A, B, C. 여기는 둔각, 그리고 여기가 루트 2K 이렇게 길이를 잡으면 여기는 그냥 K가 되도록 이거를 갖다가 반영을 한 다음에 A에서 수선의 발을 요렇게 내리면 여기는 H가 된다 이거지. 여기는 정확하게 길이가 2 이렇게 이제 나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림을 좀 그릴 때 반영을 잘해서 그려라. 막 이런 식으로 대충 그리고 이런 식으로 대충 그리지 말고 문제를 좀 읽어 나가면서 그 비율을 좀 반영하려고 노력을 하셔라. 자, 그 다음에 이 삼각형 ABC의 외접원의 넓이가 나와 있죠. 그럼 나는 외접원의 반지름을 알고 있는 거야. 얘는 5루트 2가 되는 겁니다. 아, 그럼 5루트 2라는 거로 여기 선분 BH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어. 그럼 나는 얘가 내 지금부터 인생의 타겟이 되는 거예요. 얘를 내가 X라고 세팅을 해놓을게. 얘만 구하면 되는 거지. 그럼 문제에서 나한테 지금 외접원의 넓이를 좀 알려줬으니 반지름을 줬으니까 나한테 뭘 하라는 거야? 사인 법칙을 쓸 준비를 해라. 이렇게 하는 거죠. 사인 법칙. 아, 그럼 왠지 나는 이 사인 법칙을 쓰고 싶은데 내가 지금 알아야 되는 건 뭐야? 내가 알아야 되는 건 이 길이를 알아야 되잖아. 그러면 여기 길이가 2라는 게 정확하게 시험 문제에 나와 있고 여기 지금 빗변의 길이가 루트 2k면 아, 나는 k만 알면 게임이 끝나는 거야. k만 알면. 내 인생의 목표가 k 구하는 거야. 그러면 나는 여기의 각도를 세타로 하는 순간 이 사인 세타도 k로 표현할 수 있지. 루트 2k분의 2 요렇게. 그래서 유리화시키면 k분의 루트 2가 만들어지겠지. 여기서 2, 2 어차피 약분될 거니까 유리화시키면. 그래서 이 사인 세타도 k에 관련된 식으로 표현을 한 다음에 여기서 사인 법칙을 들어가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세타랑 여기 있는 이 변이랑 만나면서 사인 세타분의 k분의 루트 2분의 k는 2 곱하기 large R 이렇게. 그럼 얘는 분모 분자에다가 k 곱해. 그럼 여기 밑에 거에 k가 떼지고 여기 k의 제곱 양변에 루트 2 곱해. 그럼 얘랑 만나면서 2가 되니까 2는 4, 4, 5, 20 이렇게. 따라서 k제곱이 20이다 라는 정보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이걸 뭐 k 구하고 이러지 말고 바로 그냥 피타고라스 갑니다. 자, 빗변의 제곱 2k의 제곱은 x의 제곱 플러스 4 이렇게 되는 거니까 k제곱이 20이야? 그럼 너는 40이 되겠네? 따라서 x의 제곱은 36이야. 그러니까 x는 6 이렇게. 따라서 1번이 최종적인 정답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자, 요즘의 트렌드가 여러분들 항상 이런 삼각함수 문제가 나오면 우리한테 삼각형을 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삼각형을 그려줘야 돼. 근데 약간 감성 있게 잘 그려줘야 된다. 이거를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그럼 이제 여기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어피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